지금 보고 계신 이 아파트는 이번 달 3억 4천만 원 하락한 광주광역시 북구의 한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첨단 중흥 S클래스. 광주 첨단지구의 대장 아파트이며 도보 3분 거리에 초등학교가 있고 아파트 주변 영산강이 있어서 전망 또한 매우 좋은 곳입니다. 22년 5월 8억 7천만 원까지 거래된 곳이나 이번 달 3억 4천만 원 하락하면서 24년 1월 5억 3천만 원에 거래됩니다. 광주 동구, 서구, 남구, 북구, 광산구 등 향후 내 집 마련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끝까지 주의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빠르게 시작해 볼게요. 7위는 광주 광산구 쌍암동에 있는 힐스테이트 리버파크입니다. 2019년 6년차 1111세대 최고 36층 35평 소개해드립니다. 과거 힐스테이트 리버파크의 시세 변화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2019년 5억 원에서 거래되다가 상승하며 2021년 7억, 2022년 8억까지 상승한 후 2022년 9억 1,300만 원 최고가로 거래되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점차 하락하면서 22년 7억, 23년 6억 후반으로 떨어진 후 현재는 7억 후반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2022년 5월 9억 1,300만 원 거래 이후 최근 24년 1월 1억 2,500만 원, 마이너스 13% 하락하면서 7억 8,800만 원에 거래되었네요. 이곳은 첨단 중흥 S클래스와 근거리에 있으며 힐스테이트 리버파크가 준공되면서 대장이 이곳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고층에서 바라보는 영산강뷰는 정말 좋으며 바로 옆 롯데마트가 있어 쇼핑 편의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향후 광주 2호선 지하철 연장 공사 예정으로 근거리 미래의 역세권으로 변모하게 됩니다. 그럼 광주 광산구 쌍암동 힐스테이트 리버파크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네이버 부동산 매물 35평 기준 매매 6억 9천만 원, 전세 4억 원입니다. 힐스테이트 리버파크의 최근 거래 7억 8,800만 원, 매물은 6억 9천만 원. 이곳의 분양가는 얼마였을까요? 35평 기준 분양가 약 3억 원이었습니다. 타입별 동별 차이는 있습니다.
6위는 광주 북구 연제동에 있는 힐스테이트 연제입니다. 2020년 5년차 1196세대, 최고 25층 33평 소개해드립니다. 과거 힐스테이트 연제의 시세 변화부터 확인하겠습니다. 2020년 약 4억 원 선에서 거래되어 2021년 초까지 유지하다가 2021년 하반기 5억 원대로 상승하며 6억 3,500만 원의 정점을 찍게 됩니다. 22년에 상승세를 유지하는 듯 하다가 22년 하반기 하락하며 5억 원으로 거래되었고 현재는 4억 후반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2021년 11월 최고가 6억 3,500만 원까지 거래되었으나 24년 1월 1억 5천만 원, 마이너스 23% 하락하면서 4억 8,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도보 15분 거리에 연제초등학교와 양산중학교가 있으며 골목상권이 잘 되어 있고 단지 내 조성이 예쁘게 꾸며진 곳입니다. 또한 물놀이장이나 독서실 등 인프라가 잘 조성되어 있는 곳이라 아이들과 함께 살기에 좋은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광주 북구 연제동 힐스테이트 연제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네이버 부동산 매물 33평 기준 매매 4억 9천만 원, 전세 3억 2천만 원입니다. 힐스테이트 연제의 최근 거래 4억 8,500만 원, 매물 4억 9천만 원. 이곳의 분양가는 얼마였을까요? 33평 기준 분양가 약 3억 원이었습니다. 타입별 동별 차이는 있습니다. 다음 5위는 광주 서구 화정동에 있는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3단지입니다. 2016년 9년차 2185세대, 최고 33층 34평 소개해드립니다. 과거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3단지의 시세 변화부터 확인하겠습니다. 2016년 약 3억 원에서 거래되어 꾸준히 상승세를 타며 2018년 5억 원대에 다다릅니다. 2021년 6억 원대로 상승 후 꾸준히 상승하여 2021년 7억 9,500만 원의 정점을 찍게 됩니다. 하지만 이후 하락세로 2023년 5억 초반선까지 떨어졌다가 약간 상승하여 현재는 5억 후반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2022년 4월 최고가 7억 9,500만 원까지 거래되었으나 24년 2월 2억 500만 원, 마이너스 25% 하락하면서 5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서구 화정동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버스 15분 거리의 화정역, 주변 관공서로는 광주교육청과 서구청이 있습니다. 아파트 주변보다는 상대적으로 위쪽 광주 유스퀘어 방향이 더욱 발달되어 있으며 이마트, 신세계백화점이 있고 신세계백화점은 버스터미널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입지적으로 금남로 시내와 광주터미널이 근거리에 있지만 아파트 주변 개발은 아직 미진하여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럼 광주 서구 화정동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3단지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네이버 부동산 매물 34평 기준 매매 5억 2,800만 원, 전세 3억 5천만 원입니다. 4위는 광주 동구 학동에 있는 무등산 아이파크입니다. 2017년 8년차 1410세대 최고 35층 33평 소개해드립니다. 과거 무등산 아이파크의 시세 변화부터 확인하겠습니다. 2017년 3억 초반에서 거래되어 유지하다가 2019년 5억 원대까지 상승하여 유지합니다. 그러다 다시 상승세를 타면서 2021년 6억 돌파 후 8억 7천만 원의 정점을 찍게 됩니다. 하지만 이후 하락하면서 2022년 7억 후반, 2023년 6억 원대까지 하락한 후 현재는 6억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2021년 10월 8억 7천만 원 거래 이후 최근 24년 2월 2억 3,500만 원, 마이너스 27% 하락하면서 6억 3,500만 원에 거래됩니다. 2호선 남광주역 바로 앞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이며 조선대학교 바로 건너편에 있습니다. 이곳은 광주에서 화순으로 빠지는 길목에 있어 과거에는 개발이 안 된 곳이었는데 2호선 지하철이 들어오고 재개발이 되면서 신축 아파트들도 들어오기 시작하였습니다. 장점은 광주 전남 최고의 의료시설인 조선대, 전남대 대학병원이 도보권 두 곳 있으며 주변으로는 광주의 자랑 무등산이 있습니다. 그럼 광주 동구 학동 무등산 아이파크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네이버 부동산 매물 33평 기준 매매 6억 1천만 원, 전세 3억 5천만 원입니다. 무등산 아이파크의 최근 거래 6억 3,500만 원, 매물 6억 1천만 원. 이곳의 분양가는 얼마였을까요? 33평 기준 분양가 약 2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타입별 동별 차이는 있습니다. 3위는 광주 동구 산수동에 있는 무등산 그린웰로 제비양입니다. 2019년 6년차 1074세대 최고 25층 34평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과거 무등산 그린웰로 제비양의 시세 변화부터 확인해 볼게요. 2019년 약 4억 원에서 시작 후 조금씩 상승하였으며 2021년 4억, 5억 원대 거래되었고 2021년 11월 6억 3,500만 원까지 거래됩니다. 이후 하락세를 동반하며 22년 5억, 23년 4억 중반선으로 떨어진 후 현재 4억 초반선에서 거래되었습니다. 2021년 11월 최고가 6억 3,500만 원 거래 이후 최근 24년 1월 2억 200만 원, 마이너스 31% 하락하면서 4억 3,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아파트 명칭에 무등산이 들어가지만 무등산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으며 동구지역이다 보니 아파트 인식 차원에서는 좋은 편입니다. 주변 광주 시내에서 금남로까지 자차 10분 거리, 관공서로는 광주고등검찰청과 광주지방법원이 있습니다. 동구지역은 서구 상무지구, 첨단지구에 비해 개발이 늦어지고 있으며 아직도 빌라 주택가가 혼재되어 있는 지역들입니다. 그럼 광주 동구 산수동 무등산 그린웰로 제비앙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네이버 부동산 매물 34평 기준 매매 4억 7천만 원, 전세 3억 원입니다. 무등산 그린웰로 제비앙의 최근 거래 4억 3,300만 원, 매물은 4억 7천만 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곳의 분양가는 얼마였을까요? 34평 기준 분양가 약 3억 원이었습니다. 타입별 동별 차이는 있습니다. 2위는 광주 남구 임암동에 있는 효천시티 프라디움입니다. 2019년 6년차 1164세대, 최고 21층 32평 소개해드립니다. 과거 효천시티 프라디움의 시세 변화부터 확인하겠습니다. 2019년 약 4억 원 선에서 거래되어 점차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2020년 5억, 2021년 6억 원대로 돌파합니다. 2021년 7억 6천만 원의 정점을 찍고 22년 5억, 23년 4억 원대로 하락하면서 현재 4억 후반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2021년 10월 최고가 7억 6천만 원까지 거래되었으나 24년 1월 2억 6,400만 원, 마이너스 34% 하락하면서 4억 9,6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6년차 1164세대 준신축으로 넘어가는 시점이지만 대단지 및 지상공원화가 되어 있어 자녀들 키우기에는 좋은 입지이고 수영장, 헬스장, 골프 연습장 등 커뮤니티 시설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빛여울 초등학교로 가까운 동에서는 1분 거리이며 항아리 상권이라 근거리 상권 형성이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럼 광주 남구 임암동 효천시티 프라디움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네이버 부동산 매물 32평 기준 매매 4억 7천만 원, 전세 3억 1천만 원입니다. 효천시티 프라디움의 최근 거래 4억 9,600만 원, 매물 4억 7천만 원. 이곳의 분양가는 얼마였을까요? 32평 기준 분양가 약 3억 원이었습니다. 타입별 동별 차이는 있습니다. 1위는 광주 광산구 신가동에 있는 수완 1단지 중흥 S클래스입니다. 2009년 16년차 968세대, 최고 25층 36평 소개해드릴게요. 과거 수완 1단지 중흥 S클래스의 시세 변화부터 확인하겠습니다. 2010년 약 2억 원부터 아주 천천히 상승하여 2015년 3억, 2019년 4억 원에 거래됩니다. 2021년부터 상승세를 타며 5억 원 이상 올라가다가 2023년 최고가 6억 후반선까지 거래되었습니다.
하지만 급격하게 하락하여 다시 5억 원대로 거래되다가 현재 4억 초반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2023년 2월 6억 8,750만 원 거래 이후 최근 24년 1월 2억 5,750만 원, 마이너스 37% 하락하면서 4억 3천만 원에 거래됩니다. 이곳 수완지구는 광산구 일대를 묶어 택지개발로 조성한 계획도시입니다. 수완지구는 북쪽의 첨단지구, 서쪽은 하남지구로 개발하였으며 이곳은 수완동, 장덕동, 흑석동, 신가동 지역입니다. 이곳의 중심은 롯데아울렛과 호수공원이 있는 쪽이며 수완호수공원의 야경도 볼만한 곳입니다. 상무지구, 첨단지구에 비해 유흥가는 별로 없으며 교육적이고 차분한 분위기입니다. 광주 광산구 신가동 수완 1단지 중 S클래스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네이버 부동산 매물 36평 기준 매매 5억 1천만 원, 전세 3억 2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총 7개의 광주의 아파트 최근 거래들을 확인해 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영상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과 네이버 부동산 기반으로 영상 제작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